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가르침은 성모님과 함께 하는 기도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 전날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기도의 수승은. 그리스도인 기도의 스승은 인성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인의 기도 속에서 말씀이 강생하시지 않았다면 우리들의 기도는 의미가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면서. 하느님과 당신 사이의 친자 관계를 드러내셨습니다. 우리가 방금 독서 말씀처럼 제자들이 함께 모여 있었던 곳에는 열심한 여인들과 성모님이 함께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함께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선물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약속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인 공동체입니다. 그리스도는 중재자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우리가 아버지께로 건너가는 가교 다리입니다. 유일하신 구속자이십니다. 그 어떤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어떤 공동구속자도 없습니다. 유일하신 구속자이십니다. 절대적 중재자이십니다. 중재자 자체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기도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봉헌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도는 예수님의 전구를 통해 실현됩니다. 성령께서는 이러한 예수님의 중재를 모든 시대와 모든 장소에 확장시킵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이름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야말로 유일하신 하느님과 인간 사이의 중재자이십니다. 그리스도의 유일한 중재를 통하여 그리스도, 인내. 여러 다양한 기도의 가치를 얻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복되신 동정 마리아이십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이십니다. 삶에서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 내 삶에서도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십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이시기 때문입니다. 동방 교회에서는 자주 성모님을 오데지트리아로 표현합니다. 즉, 길을 제시하는 여인이라는 뜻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바리 대성당에 그려져 있는 아주 오래된 이콘, 오데지트리아 성모님의 이콘입니다. 바리 대성당의 그 이콘은 단순합니다. 성모님께서 벌거벗은 아기 예수님을. 보여주시는 모습, 그리고 당신의 옷으로 살자. 그 벌거벗은 예수님을 덮어주시지만, 실제로 예수님은 벌거벗은 상태로 태어나셨습니다. 한 인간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성모님을 통해서 태어나신 그분, 성모님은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중재자이시고, 성모님은 그런 예수님, 하느님의 중재자이신 예수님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데시그리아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이콘에서 성모님은. 곳곳에서 드러나고 계시는데 곳곳에서 강조되지만 항상 예수님과의 관계 안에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영향 속에서 그렇게 강조됩니다. 성모님의 눈과 성모님의 시선과 성모님의 행동들은 정말 생생하게 살아있는 가르침 카테고리스 자체입니다. 항상 절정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즉 핵심 예수님을 제시하고 계십니다. 성모님은 완벽하게 예수님께 집중해 있었습니다. 이런 성원 속에서 어머니보다도 훨씬 더 제자다운 모습이라고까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성모님께서 예수님을 제시하는 모습, 또 가나안의 혼인 장치에서의 예수님의 성모님의 그 말씀, 저분이시키는 대로 해라라는그 말씀, 항상 그리스도를 제시하십니다. 그리스도를 소개하시는 첫 번째 제자이십니다. 이런 성모님의 과제는 당신의 지상 삶 전체를 찾아고 계셨고 항상 그것을 보존하고 계십니다. 겸손하신 주님의 여정이십니다그 이상도 아닙니다. 복음에서는 어느 한 순간 성모님께서 거의 사라지는 듯합니다. 하지만 아주 중요한. 사건 속에선 드러났습니다 가난의 혼인잔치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감미롭게 개입하셔야 하는 그런 순간 혹은 갈바리아산 십자가 아래에서도 성모님은 드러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성모님이 지니신 모성의 사람 교회 전체로 확산시키십니다. 가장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성모님을 맡기십니다. 돌아가시기 직전이셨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성모님의 망토 안에 보호받기 시작합니다. 어떤 몇몇 프레스코 하나 중세 때 그림을 보게 되면, 혹은 라틴성 입당성, 라틴어 입당성에서도 보면 성모님께서 우리들을 보호해 주시는 모습입니다. 모성으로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를 성모님의 모성에 드렸기 때문입니다. 성모님은 어머니이십니다 여신으로서가 아닙니다. 공동 구속자로서가 아닙니다. 어머니이기 때문에 우리를 맡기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 신심 속에는 성모님에 관한 여러 아름다운 호칭들을 드렸습니다. 엄마를 사랑하는 아들다운 호칭들입니다. 정말 엄마를 사랑하는 아들의 모습은 멋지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조심해야 할게 있습니다. 교회 성인들. 우리 성모 님에 관한 아름다운 호칭들, 미사 여 구를 구사하지만 예수 님의 유일하신 구속자, 절대적인 구속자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성모님은 공동 구속자가 아닙니다. 그저 아들. 우리는 자녀들로서 성모님께 어진 호칭들을 드립니다. 너무 엄마를 사랑하기 때문에 과장된 호칭 미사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표현으로 성모님께 기도합니다. 복음에 등장하는 것입니다. 은총을 가득히 입으신 여인, 여인들 중에 가, 가장 복되신 여인 등등입니다. 또 테오토크스라는 표현도 씁니다. 하느님의 어머니 이 테오토크스라는 표현은 에페소 공의회에서 선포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의 기도와 참믿이 기도 이후에 우리는 성모님께 호소합니다. 즉 어머니에게 주인들인 우리들을 위해서 전구해주십사 당신의 감미로움으로 우리들을 위해 전구해주십사 우리가 죽는 이 순간 우리들을 위해 기도해주십사 청합니다. 지금 구체적인 삶 속에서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들을 어머니로서 동반해주십사, 성모님은 첫 번째 제자로서 이 지상에서 영원한 삶으로 가는 우리들을 동반해주십사, 전구합니다. 성모님은 항상 자신, 당신의 자녀들, 임종하는 자녀들과 함께 동반해주셨습니다. 혼자 버려지고 외롭게 있는 그런 죽어가는 사람들 곁에 성모님이 함께 하십니다. 당신 돌아가시는 당신의 아들 곁에 계신 것처럼 말입니다. 모든 이들이그 예수님의 임종의 순간에 예수님을 버렸지만 성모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이팬데믹 기간 많은 이들이 불행하게도 이 지상의 삶을 혼자 마쳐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 곁에 있지도 못했고 이랑하는이들의 위로를 받지 못한 채 혼자 지상의 삶을 마감했지만 그런 우리 곁에 그들 곁에 감미로운 모성의 사랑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성모님께 드리는 기도는 가치가 있습니다. 예라고 하신 여성이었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천사에게 분명하게 예 즉각적으로 답하셨기 때문에 우리들의 음성 우리들의 호소에도 귀를 기울이십니다. 마음이 닫혀 있는 사람들, 그래서 밖으로 나갈 힘이 없는 그런 사람들, 곁에도 함께 하십니다. 성, 하느님은 우리들을 우리보다 훨씬 더잘 알고 계십니다. 성모님은 어머니로서 큰 음성을 듣고 계십니다. 모든 어머니들처럼 위험으로부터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우리들을 보살피시고, 염려하시고, 우리들. 네, 우리들의 소소한 것들 때문에 길을 잃은 위험에 있을지라도 그런 길을 잃을 위험에는 육체적인 건강과 영혼의 구원, 내 길을 잃을 위험에 있을, 있는 바로 그 순간 거기에 계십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기도하십니다. 이유는. 성모님은 우리의 우리. 어머니이시기 때문입니다.